오늘은 프레디로 날먹한다는 새끼가 있어서 찾아와봤다. 오늘 해볼 챌린지는 Old Friend 바로 가자. 이거 초반 세팅만 빠르게 하면 돼요. 자, 이 챌린지의 핵심, 누구보다 빠르게 십 코인 모으세요. 저기 벌룬 보이 하나 막아주고, 피규어가 본이기 때문에 오 번 캠은 누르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 오 번 눌러줘서 어느 정도 막아주고 태엽 감아줘야 돼요. 맞죠? 여기에서 이 번 캠을 봐준 이유가 이 번 캠을 조금이라도 봐야지. 됐죠?
Uh, hello? Hello? Uh, well, if you're hearing this and you made it to day two, uh, congrats.
뭔가 정신이 없네요 지금. 괜찮아요?
I, I won't talk quite as long this time since Freddy and his friends tend to become more active as the week progresses.
정신 없어도 돼. 어차피 잘하, 잘하면 깨요. 어차피 올드 프렌즈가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챌린지 중에.
Uh, it might be a good idea to peek at those cameras while I talk, just to make sure everyone's in their proper place, you know.
그래서 좀 미루려던 경향이 있긴 했는데 어쩔 수 없이 하는 날이 오네요.
Uh, interestingly enough, Freddy himself doesn't come off stage very often. I've heard he becomes a lot more active in the dark, though, so hey, I guess that's one more reason not to run out of power, right?
얘가 왔죠, 혹시 또 내려, 내려줘, 내려올 수 있어요. 쟤를 안 넣었기 때문에 쟤를 적극 이용해주세요.
Uh, I also want to emphasize the importance of using your door lights. Uh, there are blind spots in your camera view, and those blind spots happen to be right outside your doors.
폭시 피규어죠. 이때 관점이
So if, if you can't find something or someone on your cameras, uh, be sure to check the door light.
큰일났네.
Uh, you might only have a few seconds to react. Uh, not that you would be in any danger, of course.
자, 바뀌었죠?
Uh, I'm not implying that. Uh, also, uh, check on the curtain in Pirate Cove from time to time.
피규어가 본위로 유지돼야 돼요. 폭시로 있으면은 폭시가 들어오는 그 이벤트 조건이 달성되기 때문에 폭시가 갑자기 아닌데도, 폭시 피규어 아닌데도 죽일 때 있습니다.
The character in there seems unique in that he becomes more active if the cameras remain off for long periods of time. I guess he doesn't like being watched. I don't know. Uh, anyway, I'm sure you have everything under control.
피규어죠. 이럴 때 빠르게 바꿔주셔야 돼요.
Uh, talk to you soon.
이게 피규어 전환 기술이란 건데, 봤죠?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거는 좀 익-, 숙련되시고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잘못하면은 훅 가는 기술이어가지고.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있을 거예요. 폭시 피규어 전환이라고 치시면은 나오는데, 딱히 저, 제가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아니어가지고. 일단은 태엽 잘 돌려주면서 버텨봅시다. 이 게임은 아, 토이 프레디를 없애가지고. 맞죠?
아직 폭시 그대로죠? 저기 코브 안에. 이러면 됐습니다. 바꿔줘. 오케이. 이러면은 깼습니다. 아, 근데 와, 나 이거 겁나 많이 했거든 지금. <laughs> 와, 지금 한 오트째인데, 그러니까 폭시도 없애고 토이 프레디도 없애봤는데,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뭘 하든
Yarg, how may I be of service to ya?
뭘 하든 이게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왜 난 진짜 올드 프렌즈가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 둘 다 나왔네요. 폭시죠? 피규어 전환. 아, 됐다. 그러니까 아, 어, 아까 전판 같은 경우에 폭시가 피규어 전환을 하려 했는데 여덟 번 동안 안 돼가지고 갑자기 다음 카메라 올렸을 때 나와서 죽였거든. 아, 근데 이번에는 다행히 잘 되네요. 진짜로. 울고 싶다 진짜. 너무 안 됐어가지고 애초에 억까를 너무 많이 당했어. 이렇게 한 판쯤은 잘 되는 판이 있어야 돼. 오십 초 됐다. 이때 오십 초 때 캠 들고 이거 하시면은 뭔지 아시죠? 이러면은 애들이, 애들이 그 뭐냐, 두, 다시는 캠을 안 들어도 돼요.
Yarg, me bird likes you, so I'll do ye a favor.
착한 폭시 친구가 육십 도로 내려주기 때문에 너무 좋죠. 아, 이거를 드디어 깨네. 와, 이거 너무 많이 했다. 그러니까 이게 챌린지가 너무 어려워. 왜, 왜 나는 이 제일 그냥 쉽게 깨라고 만들었던 챌린지인 줄 알았는데 어려운 놈이 다 붙어 있으니까 진짜 말도 안 됐어요 진짜로. 다른 애들은 번거로울 뿐이지 얘네는 하나 실수하면 골로 보내는 놈들밖에 없어가지고 와, 쉽지 않았어요 올드 프렌즈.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 가장 많이 죽었고 가장 많이 빡치고 가장 많이 신경 쓸 게 많았어요. 오케이, 마지막으로 카오스 쓰리랑 구천팔백 점, 만점 이렇게 총 세 개 더 나올 것 같네요 프레디는. 아, 팔천 점까지. 오케이, 여기까지.